네, 바로 다음은 온누리교회 이재훈 목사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을 건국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추모하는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시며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세우시고 역사의 고비고비마다 선하신 섭리로 역사하사 오늘의 대한민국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의 건국에 하나님의 사람 이승만 대통령을 사용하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엇인지조차 알지 못했던 시대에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시장 경제 질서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던 시대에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경제 법칙에 따라 대한민국이 산업 구조 개혁을 이루며 경제 부흥의 초석을 마련하도록 인도하셨음을 감사합니다. 한미상호 방위조약 체결을 통하여 공산 세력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셨음을 감사합니다. 많은 해외 원조에도 불구하고 가난과 구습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세계 많은 나라들과 달리 가장 짧은 기간에 가난과 구습을 벗고 일어나 세계적인 강국으로 우뚝 서게 된 놀라운 역사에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탁월한 리더십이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이토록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이국 땅에서 외롭게 서가신 지 59주년을 맞이하여 고인의 소중한 삶과 헌신을 기리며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건국 대통령의 뜻이 이어지며 왜곡된 역사가 바로잡혀지며 저희들과 후손들이 나라를 참되게 사랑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거짓된 이념과 사상이 세상을 뒤덮고 있는 이때에 대한민국이 이승만 대통령의 신앙과 나라 사랑의 뜻을 이어받아 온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으로 우뚝 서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거짓과 부정, 음란과 악독, 헛된 우상과 이념이 난무하고 정치 지도자들의 국민들의 존경을 받지 못하는 어지러운 시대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마땅히 존경해야 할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희생과 노력을 바르게 기억하고 존경하여 제2, 제3의 이승만 대통령 같은 애국 지도자들이 나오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추모식을 통하여 이곳에 모인 우리들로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대한민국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나라로 변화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만이 잘 살기를 추구하는 나라가 아니라 과거 우리나라와 같이 전쟁과 기근과 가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많은 이웃 나라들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부강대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의 모든 영역에서 공정과 상식이 바로 세워지고 배려와 나눔이 풍성하며 즐거움과 행복한 웃음이 가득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앞으로 추진되는 모든 기념사업 위에도 하나님의 선한 손길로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초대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께서 하나님께 대한 기도로 제헌국회를 열었기 때문에 오늘 상징적으로 목사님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다음.
이렇게 많이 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유와 번영의 나라 대한민국을 건국하신 이승만 대통령께서 귀국의 한을 풀지 못한 채 머나먼 미국 땅 하와이의 요양병원에서 외롭게 돌아가신 지 어언 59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위대한 건국 대통령에 대해 거짓된 평가와 폄훼를 일삼아왔습니다. 음모와 거짓에 눈 감아왔습니다. 은혜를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문화국민다운 모습에서 한참 멀리 벗어나 있었습니다. 이제는 많은 국민들이 이승만 대통령의 위대한 업적으로 자유와 풍요를 누리게 되었음을 이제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기념관 건립과 광화문 광장 동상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무한한 감사와 회환 그리고 반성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한평생은 나라와 민족 사랑이었습니다. 127년 전 1897년 7월 약관 22세의 청년 이승만은 각국 외교사절 앞에서 조선의 독립을 외쳤습니다. 청년 이승만은 1988년 8월 순한글신문 제국신문을 창간하였습니다.
한성 감옥에 갇혀 수형 생활하던 1901년부터 1903년 4월까지 27개월간 제국신문에 기고했던 500여 편의 옥중논설도 모두 순한글 논설이었습니다. 1904년 러일전쟁이 발발하자 옥중에서 저술한 불멸의 저서 독립정신도 순한글이었습니다. 양반 계급이 아닌 일반 백성들이 쉽게 읽어 깨우치고 분발하여 이 나라를 지켜달라는 20대 애국 청년의 간절한 호소요 절규였습니다. 한문의 어두운 하층민과 여성들을 깨우치기 위함이었습니다. 독립협회를 조직하여 신분의 고하를 마리지 않고 모든 백성들이 참여할 수 있는 만민공동회를 주도하였습니다. 이승만에게는 이미 그 당시에 이 나라의 주인은 황제와 양반 계급이 아니라 일반 압박과 수탈의 대상이었던 일반 백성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청년 이승만의 신념이었습니다. 세계사의 흐름과 확고한 반공의식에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세웠습니다. 반공포로를 석방하여 죽음의 땅으로 내몰리는 2만 7천 명의 애국동포를 구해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쟁취한 한미동맹으로 70여 년 전쟁 없는 삶을 살았고 오늘날의 경제적 풍요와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2차 대전 이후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의 대결에서 자유진영으로 그 저울추가 기울도록 한 세계사적 업적을 남기셨습니다. 이제 자유민주주의 파괴 세력이 발호하는 것을 보면서 이승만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탁월한 지도력이 그립습니다. 오랜 세월 잊혀졌던 이승만 건국 대통령을 우리 온 국민의 마음속에서 부활시켜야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이 가슴 속에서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국민 모두가 하나가 됩니다.
경주 씨 이리 와.
우리 동네 동포들에게 희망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김영입니다.
또 왔네 여기 와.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죠. 능마다 쫓아다녀. 사진 찍는 사람? 아니, 여기 능마다 오는 애라. 아니요, 진짜요? 내가 봤어 지금. 아, 그래? 네. 걔는
미국 아주 떨어서
<laughs>
어디서든지 생활 중간이는 자세히 들으시오. 그러면 아시겠니와 내가 말할 것은 제일 중요하고 제일 기쁜 소식입니다. 자세히 들어서 다른 동포에게 일일이 전하시오. 또 다른 동포를 시켜서 모든 동포에게 다 알게 하시오. 나 이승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우리 2300만의 생명의 소식이요 자유의 소식입니다. 저 포항무도한 외적의 절망 철사 중에서 호흡을 자유로 못하는 우리 민족에게 이 자유의 소식을 일일이 전하지요. 감옥 철창에서 집착당 악형과 학대를 받는 우리 형제남녀에게 이 소식을 전하지요. 독립의 소식이니 곧 생명의 소식입니다. 내가 와싱턴에서 몇몇 동포와 미국 친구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미국 정부와 계속하는 중인데 우리 임시정부의 승인을 얻을 날이 가까웁니다. 승인을 얻은 대로 군부의 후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희망을 가지고 이 소식을 전하니 이것이 즉 자유의 소식입니다. 미국 대통령 루스벨트 씨의 선언과 같이 우리의 목적은 외적을 파한 후에야 말 것입니다. 우리는 백배나 용기를 내야 우리 민족성을 세계에 한번 표시하기로 결심합시다. 우리 독립의 서방이 비치나니 일심합력으로 외적을 파하고 우리 자유를 우리 손으로 회복합시다. 나의 사랑하는 동포여, 이 말을 잊지 말고 전파하며 순행하시오. 이후에 또다시 말할 기회가 있으려니와 우리의 자유를 회복할 것이 이제 우리 손에 달렸으니 전투하라, 싸워라. 우리가 피를 흘려야 자손 만대 자유기토를 회복할 것이다. 싸워라, 나의 사랑하는 2300만 동포여.
다음은 천명에 따라 떠나신 지 59년 전 매년 이날
우리가 좀 앞쪽에서 꽃좀 거기서.
일단 여기서 기념사진 먼저 찍어요.
그럴까?
이쪽에서.
일로 와.
근데 조금 여기 앞으로 이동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쯤에? 근데 우리 아까 여기 있으라고. 아까 보자고. 이렇게 서.
역광 아니야?
조국을 구하겠다는
어디 둘러?